안녕하세요. 금융나침반입니다. 자, 오늘 이 영상은 처음부터 끝까지 끝까지 집중을 해서 자세히 보실 분이라면 이 영상을 시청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라 그냥 띄엄띄엄 보시는 분들 있죠? 탁탁 앞 건너뛰기 건너뛰기 해가지고 대충 보실 분들, 이런 분들은 절대 보지 마세요. 그냥 뭐 다른 영상 찾아서 보세요. 그 이유는 오늘 이 영상은 잘못 보시면 오해의 소지가 생기게 됩니다. 오해의 소지가, 소지가 생기게 되면 댓글에 저희 나쁜 놈 새끼하고 저를 굉장히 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저 그런 욕 먹기 싫어요. 그러니까 자세히 보실 분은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시고, 아닌 분들은 그냥 다른 영상 보시고요. 그만큼, 그만큼 오늘 영상은 굉장히 좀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이런 분들 계실 거예요. 은행에 가서 대출을 신청했는데, 신청하는데 은행 대부 담당자가, 담당자가 고객님은 저희 은행에 거래 내역이 없으셔서 저희 쪽에서는 대출이 어렵겠습니다 라는 얘기를 들어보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맞습니다. 틀린 말은 아니에요. 거래 내역이 없어, 없다는 이유로 대출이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무조건 안 되진 않아요. 그 채무자분의 신용이라든가 소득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가이드 안에 들어오면 아무리 거래 내역이 없더라도 해줍니다. 거기다가 이제 급여 이체하고 뭐 하고 카드 만들고 자동이체 넣고 하면 이제 금리도 감면도 해주죠. 그렇게 웬만해서는 또 대출을 해줘요. 자, 그런데 문제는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대출이 아주 많거나 더 이상 대출이 안 나와. 너무 많았어. 안 나와. 뭐 은행은 둘째치고 이금융권 대부업체도 이제 힘들어. 거기서도 안 해줘. 또는 내가 고금리 대출을 좀 이용하고 있는 분들, 그러니까 저금리를 좀 대안하고 싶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분들, 이런 분들, 이런 분들이 잘 보셔야 되는데, 자, 제가 이걸 해결할 수 있는, 해결해 드릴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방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은행 거래 내역을 만드는 거예요. 거래 내역을. 통장에다가, 통장에다가 돈을 적게는 수백만 원, 너무 적게는 의미 없으니까 적게는 수백만 원, 많게는 수천만 원씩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는 거예요. 이렇게 거래 내역을 이만큼 쌓아두면 해당 은행의 거래 실적이 많아져서 대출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돈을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해야 돼. 근데 이미 대출도 못 받고 더 이상 대출도 안 되고 고금 때문에 힘드신 분들이 과연 이 많은 금액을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할 수 있을까요? 없죠? 힘들죠? 그래서 그걸 제가 보완해 드리기 위해서 고객님들 통장하고 카드를 받습니다. 가지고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할 거예요. 자, 통장에 카드를, 아니 내가 그리 송금해 주고 채무자가 나한테 다시 이체해 주고 그러면 되지 왜 꼭 카드나 통장을 줘야 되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생각해 보세요. 제 생돈을 거기다 넣어요. 근데 그거, 그거 빼가지고 써버려, 채무자가. 그럼 나 뭐 어때? 내, 내 돈 날라가는 거잖아. 당연히 뭐 고소할 수는 있겠지만, 그 돈 없다 배째라 해보면 해봤자 민사건 아니면 뭐 형사건으로 넘어간다 하더라도 뭐 재산이 있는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면 내가 받을 길이 없잖아요. 그래서 통장하고 카드를 저한테 주라 이거죠. 그럼 내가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뭐 급여라고 했다가 뭐 자동이체라 했다가 뭐 거래처라 했다가 막 거래 실적을 만들어 놓고 이만큼 쌓아놓고, 그리고 나서 해당 은행에서 대출을 저금리로 받을 수 있게끔 해드릴게요. 아시겠죠? 오늘, 오늘 채무자 한 분이, 채무자 전화 왔어요. 고객님께서 거의 마감, 마감 내가 딱 하고 전화를 받을까 말까 했나, 아니면 딱 마감 때였나, 자관 늦게 왔어요. 전화가 늦게 와가지고 그런 거예요. 내가 어떤 상담을 받아가지고 내 실적, 거래 실적이 없으니까 거래 실적을 쌓아준다면서 카드를 달라고 해서 카드를 줬다. 그런데 오늘 이천만 원이 들어왔어, 통장에. 자기 통장이니까 문자 그거 하면은 다 오죠, 문자로. 이거 괜찮은 건가요? 라고 저한테 전화 온 거예요. 예? 이 끝나자마자 그거 뺐으시면 큰일 납니다. 그 사람들도, 근데 그 사람들도 그랬대요. 그럼 실적 만들어줘. 이거 절대 빼면 안 돼요. 이거 만지시면, 이 돈 만지시면 큰일 납니다. 절대 안 됩니다. 이렇게 단단히 주의를 줬고, 채무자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생각을 했지만 그래도 긴가민가해서 저한테 연락을 주신 거예요. 이렇게 해서 돈이 들어왔는데 이거 괜찮은 건가요?
저는 그냥 알죠. 예, 고객님. 그 돈 만지시면 큰일 납니다. 큰일 납니다. 절대 빼서 쓰시면 안 돼요. 그 돈 그대로 놔두고 지금 당장 경찰서로 가세요. 지금 당장. 근데 어떻게 해서 그런 내용, 그런 상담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뭐 이런 문자나 스팸 문자나 스팸 전화 이런 거 와가지고 상담했더니만 이렇게 해서 거래 실적 만들고 나면 뭐 비록 이자는 좀, 이자는 높은 이자지만 대출을 해줄 수 있다. 원래는 안 되는데 해줄 수 있다고 해서 한 거라고요. 하, 그래가지고 그 돈 어떻게 됐어요? 아직 통장이, 어? 그래요? 얼른 전화 끊고 바로 그 은행 전화해가지고 콜센터 전화해가지고 바로 출금 정지시켰어요. 바로. 그리고 얼른 전화 끊었어요, 제가. 그리고 나서 이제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어요. 그대로 연락이 없으시니까. 혹시 이 영상, 이 얘기 하신 분, 그분 보신다면, 이 영상 보신다면 자기 얘기인지 알 거예요, 분명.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결과 어떻게 되는가. 자, 제가 지금까지 드린 얘기, 거래 실적을 만들어서 대출을 해줄 수 있게끔 해주겠다. 이거요. 그래서, 아, 그러기 위해서 통장하고 카드를 달라. 눈치채신 분은 다 챘죠. 이건 보이스피싱이에요, 보이스피싱. 보이스피싱에 필요한, 보이스피싱에 필요한 계좌를, 계좌를 만드는 거예요. 뭐 요즘도 그러고 예전에는 이런 게 많이 있었다 했죠. 뭐 아르바이트, 단순 아르바이트도 있고, 저기 저, 뭐 여러 가지 자관 핑계를 대면서 통장하고 카드를 달라. 그게 많이 있었어요. 이 통장하고 카드를, 솔직히 뭐 통장은 필요 없죠. 카드만 있어도 되니까. 카드는 그 현금 인출이 가능한, 인출 가능한 카드죠. 뭐 체크카드일 수도 있고 그냥 현금 카드일 수도 여러 가지 자관 통장에 있는 돈을 뺄 수 있는 카드. 이거하고 연관이 높죠. 높은 게 아니라 이거죠. 내가 그 사람한테 이 통장하고 카드를 맡기는 순간 내 이 통장은 보이스피싱에 관련된 돈이 들어오는 거예요. 오늘 전화 주신 분 이천만 원 들었다 했어요. 그럼 그 이천만 원을 그 거래 실적 쌓아놓, 쌓아준다는 그 사람이 돈을 넣었을까요? 아니요. 그 놈들은 보이스피싱으로 다른 채무자의 돈을 이리 넣게끔 만든 거예요.
근데 이걸 만약에 출금 정지를 시키지 않는다. 그러면 걔네들은 뭐 이렇게 뉴스나 보고 들어보면 이, 삼 분? 길어야 오 분? 돈 입금되자마자 뭐 은행 앞에 대기하고 있나 봐요. 바로 빼가 버린대 그냥. 근데 요즘 뭐 큰 돈은 뭐 큰 돈 들어오면 뭐 삼십 분인가 후에 빼간다고 하니까 그럴 수도 있는데 좌우간 십 분이든 삼십 분이든 간에 바로 빼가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보이스 피싱을 당한, 당한 이 피해, 이 피해자는 이 돈 다 날리는 거예요. 빼가버리면 못 찾아요. 빼가버리면. 경찰서 가서 신고해봐요. 경찰들이 하는 말이에요. 신고 접수는 받겠지만 사실 찾기가 어렵습니다. 뭐 대포폰 쓰고 그리고 저기 저 뭐 중국인이나 뭐 그런 데서 엉뚱한 데서 전화 많이 오고 그러니까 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인출책이라고 하죠. 돈 빼가는 애들. 돈 빼가는 애들 인출책. 얘네들은 대부분 알바생들, 고수익 알바. 광고 그렇게 많이 내요. 갖고 못 모르고 딱 하면, 아, 별건 없어. 갖고 저, 저 우리가 이렇게 사업하는데 자금 필요할 때마다 우리가 은행 갈 시간이 없으니까 은행 가갖고 말하면 그때 빼갖고 와. 못 모르고, 아, 그거던가 없다 하고 빼갖고 갖다 주는 거예요. 갖다 주면 땡이야. 이미 돈 없어진 거예요. 인출책에는 뭐 카메라 씨씨티비에 잡혀가지고 잡았다 치지만 그런 거 몰랐다. 그리고 돈도 없다. 이미 돈 날라가면 돈 다 날린 거예요. 그래서 출금 정지를 바로 하라는 거, 하라는 거였어요, 제가. 일단은 돈을 못 빠지게 만들어야 돼요. 그러면 이 피해자의 돈이란 게 확인이 되면 이 피해자는 이 돈을 다시 돌려받을 수가 있는 거죠. 진짜 이분은 하, 얼마나 고맙겠어요. 특히나 이렇게 보이스피싱 당하신 분들 대부분이, 대부분이 힘든 사람들이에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더 이상 대출이 안 나오거나 고금리가 있어서 저금리로 대환하고 싶은 생각을 가지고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왜? 이런 분들이 잘 넘어가거든요. 나 돈 많네. 통장에 돈이 현금이 꽉꽉 찼어. 나 재산 많네. 근데 보십시오. 아, 저 고금리 쓰고 있으면 저금리로 대환해 줄게. 염병하네. 저금리, 고금리가 아니라 저, 아니, 저금리가 아니라 대출 받을 일도 없다 하고 뭐라고 하죠. 쓸 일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안 통해. 있는 사람들은. 없는 사람들이 통한다고. 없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제발이지 스팸 문자, 스팸 전화. 내가 대출 상담 요청을 하지 않았는데 문자가 오거나 전화가 온 것은 다 백 퍼센트 사기꾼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전화 끊으시라고.
하, 이렇게 열내고 얘기해도 진짜 하루에 저한테 한 두세 분 이상은 항상 문의가 와요. 지금 이거 카드 통장? 이거 그나마 옛날 수법이에요. 옛날 수법. 지금도 이렇게 하긴 하죠. 요즘은 그거 있잖아요. 저기 저 대출 계약 위반. 요즘 이거 굉장히 많죠? 대출 계약 위반이라고 하죠. 뭐 저금리로 해주네, 대출을 해주네 했는데 갑자기 내가 이용하고 있는 금융사에서 전화가, 아니 이렇게 해가지고 상환하시면 고객님은 대출 계약 위반으로 뭐 금감원에 신고가 되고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신용이 개떡락하면서 좌우간 겁을 팍팍 줘요. 팍팍. 그래가지고 아 이놈들이 진짠가 해서 진짜 그 내 거 전화기로 그 해당 금융사로 전화를 했다. 하니까 여보세요. 네, 어디 금융사 맞는데요? 예, 그거 사실이에요. 당신은 대출 계약 위반이니까 가만히 안 놔둘 거예요. 하고 이런 <laughs> 말을 하진 않겠지만 이 사람 역시도 완전 겁을 확 먹게 만들어요. 채무자를. 오메 오메 나 큰일 났는갑다. 그러니까 계약 아니 그 대출 금액 예를 들어서 이천이면 이천만 원 이거 이체 이체해서도 안 되니까 현금 찾아가지고 저희 뭐 직원이 간다던가 아니면 금감원이라고 하면서 금감원 직원이 간다던가 그쪽으로 전달해 주세요. 뭐겠어요? 이 대출 계약 위반으로도 엄청 저한테 전화 오는데 이거 하나 왔어요. 이거 하나. 세상에 그 어떤 금융사도 돈 갚으라고 현금 들고 오라는 데가 없어요. 그냥 이거 하나만 알면 돼요. 이거 하나만. 절대 현금 주는 일 없어요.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통장 이체. 이런 분들은 어떤 분들이냐? 어디 금융사라고 하면은 그 통장 주인을 뭐라고 하죠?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그냥 통장 주인이라나? <laughs> 자관, 그, 아, 예금주. 예금주가 만약 금융사라 그러면 예금주는 반드시 어디 금행, 금융, 금융이 아니라 어디 은행, 해당 금융사 명이 붙게 돼 있어요. 개인 이름으로 받는 거? 그런 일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 좀 조심하셔가지고 제발 좀 피해 보는 일 없으, 없으셨으면 좋겠어요. 어젠가 오늘인가 하나도 정신이 없어서 잘 기억도 안 나는데 어떤 아주머니 전화해서 저한테 울, 뭐 울고 불고까지 했는데 울면서 아주 어떻게 해야 되냐고. 뭘 어떻게 해야 돼? 방법 없어요. 저. 저는 그러니까 이미 돈을 보내놓고 나서 이제 당한 걸 알고 나서 어떻게 해야 되냐고 전화한 거예요. 죄송한데 저 이런 분들 전화하면 기분이 안 좋아요. 안 좋은 게 아니라 안타까워서 안 좋은 것도 있지만 솔직히 그분한테도 기분이 별로예요. 왜 뭐든지 일은 처리하기 전에 알아보고 처리를 해야 되는데 처리를 하고 나서 알아보냐 이거죠. 그러니까 더 화가 나 막. 아니 그렇게 의심스러웠으면 돈을 보내기 전에 먼저 어? 인터넷 하, 뒤져보면 수없는 상담사들이 있는데 그중 한 명한테만 물어봐도 이거 보이스피싱인지 다 아는데 왜 꼭 돈을 보내고 나서 그때서야 이게 맞나 틀리나 하고 전화를 하냐 이거죠. 진짜 막, 아, 막, 아, 지금도 막 갑자기 가슴이 답답해지는데 미치겠어요. 막 그런 일 당한, 그런 전화 오면은 기분이 너무 안 좋아요. 갑자기 막 일하기도 싫어져 버리고. 그러니까 제발이지 이런 일 안 당하면 가장 좋고, 이런 일 겪지도 말고, 자원 대부분은 스팸 문자 스팸 전화예요. 그거 절대 하지 마시고, 만에 하나라도 이런 일을 이런 걸로 상담을 받았어. 통장을 보내줄라, 보내달라, 카드를 보내달라, 또는 뭐 대출 계약 위반이네 어쩌네 저쩌네. <clears throat> 그러면 일단은 다른 데다가 알아보세요. 특히 대출 계약 본인 핸드폰으로 금융사 물어봤자요. 그거 필요 없어요. 다 저, 저 악성 앱, 그, 저 보이스피싱 앱 깔아가지고 금융사 전화하면 그놈들이 다 받아요. 얘네들이 다 받아요. 그러니까 그러지 말고 우리 일반 상담사들 핸드폰 번호 많이 올려놓잖아요. 광고로. 엄청 올려놔요. 저한테 전화 주셔도 되고 많이 올려놔요. 단 한 사람한테만 물어봐도 돼. 그냥. 그럼 답 나와. 뭔가 이상하다 싶으면 그냥 물어보고 나서 다음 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판단을 하시라는 거예요. 당하고 나서 물어보지 말고 좀. 하... 자, <clears throat> 아, 진짜. 자, 오늘 제가 제목을 신용거래 쌓아줄 테니 뭐 통장 카드 맡겨달라 이런 거 절대 다 사기니까 이런 거에 넘어가지 마시라는 그런 영상을 준비를 해봤고요. 자, 다음 영상은 좀 기분 좋은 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